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인쇄회로기판 제조 판매 회사 대덕전자에 대한 매매 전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래처는 삼성전기와 하이닉스. 연간 실적으로 보면 작년보다는 당기순이익이 늘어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영업이익도 작년과는 다르게 두 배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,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삼 분기 실적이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세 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영업이익도 역시 다섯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괜찮죠. 기관과 외국인이 오늘은 동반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 전부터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고요. 최근에 저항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왔다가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인데 결국은 오늘 돌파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수 타이밍은 사천오백 원까지는 매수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조정을 받은 후 매수가 진행이 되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. 저점부터 시작을 해서 상승 추세가 꾸준하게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흐름을 확인을 해보게 되면 천삼백 원은 손절가로 잡혀 있다라는 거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. 목표가의 경우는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이 되었던 이만 구천 원 전후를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쇼츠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은 종목 리뷰에서 에이에스 진행을 하고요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